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신화 주문석을 사용한 꿈의 세계 외눈 늑대왕 공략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도전이 끝났어요. 한 번을 남겨놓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마지막까지 누르지 못해서 <laughs> 하나를 다 써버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도전 기록들을 보자면은 팔, 구, 그러니까 거의 구만, 구만 엠 정도부터 육, 팔, 칠, 육, 칠, 팔, 팔, 일, 팔, 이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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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, 팔, 사, 팔, 삼, 팔, 오, 팔, 이, 팔, 이, 구, 공, 오 이런 정도로 다양하게 지금 되어 있거든요. 지금 제가 현재 고점을 찍은 덱을 보여드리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이것저것 좀 찾아봤습니다. 그런데 지금 정리되어 있는 어, 외눈 늑대왕 기준으로 애널리티카의 그 표가 있더라고요. 아, 정말 다행이다 싶어서 일단 오늘 여러분들께 기본적인 기믹에 대한 주제와 이 외눈 늑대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, 그걸 한 번에 펴서 지금까지 나와 있는 무한 난이도 기준의 거의 모든 괜찮은 덱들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일단 제가 오늘 낸 고점은 요 덱입니다. 요 덱을 해서 지금 기믹적으로 이게 가장 고점이 나올 수 있죠, 당연히. 왜냐면은 루보미르가 바로 뒤에 있는 환영 카투, 아, 플로스토에게 어, 버프를 주고요. 그 다음에 본체인 플로스토가 딜을 해줌과 동시에 샤키르에게 궁극기를 빨리 쓸 수 있는 부분이 들어가는 거예요. 왼쪽이 본체입니다. 그리고 앞에는 스모키가 들어가서 스모키와 플로스토도 최대 에이치피 대비 딜을 넣어주고 아주 정교하게 잘 만들어졌고, 거기다가 제일 뒤에도 브익술의 버프를 받아서 딜 버프까지 넣을 수 있어요. 제가 요 경우에 구공이 나왔는데 이게 실제로도 가장 고점 덱이 맞더라고요. 그래서 일대, 일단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제목에 적혀있죠? 랜덤 게임이에요. 그러니까 앞에 제가 숫자를 굳이 쫙 이야기하면서 이십 번의 try를 전부 다 보여드렸던 이유는 점수의 편차가 너무 큽니다. 그건 바로 이 외눈 늑대왕이라는 기믹이 좀 작용해서인데, 외눈 늑대왕은 한 캐릭이 죽으면은 굉장히 강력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생존하느냐 뭐 이런 부분이 큰 의미를 가집니다. 지금 보시면은 가장 고점이라고 생각되어 있는 게 세 번째에 있는 하이 랭크이라고 써있죠. 저 부분인데 제가 지금 아까 사용한 덱과 동일합니다. 그죠? 저 덱이 동일하고 높게는 구십팔 billion까지 나오나봐요. 저는 지금 나왔던 게 구십일 billion 정도가 나왔던 상태인데, 저 숫자를 절대로 다 믿지 마시고 하나 괜찮은 것들을 골라서 본인이 쓸 수 있는 덱 중에 가장 진급이 높거나 가장 신화 주문석이 잘 구성되어 있는 것을 여러 번 돌려보셔야 됩니다. 왼쪽에 있는, 가장 왼쪽 위에 있는 것은 대검수를 사용해준 소니아 덱이고요. 그죠?
샤키르 플러스 소니아 덱이고, 두 번째 있는 거는 하라크를 사용하는 덱입니다. 저 덱은 하라크 카트투카를 사용하고 플러스로 사용하는데, 어, 다른 그 꿈의 세계 고점에서 하라크가 고점을 낼 때 많이 봤던 덱이죠. 그래서 왼쪽에 있는 가장 위에 있던 게 소니아, 그 다음이 하라크, 그 다음이 기존에 있는 덱들 중에서 루보미르가 신화 주문석으로 많이 강화됐기 때문에 그걸 사용해주는 덱, 이게 세 가지인데 잘 보시면 신규 캐릭터가 두 개예요. 그러죠? 이번 음모의 파도 시즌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좋은 캐릭 두 명이 피브이이에서 꼽자면 하라크와 소니아이고요. 피브이피까지 생각한다면 타시입니다. 그래서 이 세 명의 캐릭은 여러분들 이번 시즌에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걸 통해서 미래시를 예견해 볼 수 있다면 다음 시즌에도 열 명의 캐릭이 나오는데 그 캐릭 중에는 최소한 두 명에서 세 명, 그 중에서 앞에서 한 명, 뒤에서 두 명 정도가 좋은 캐릭이 나올 수 있으니까 뭔가 선정을 할 때 조금 더 신중하게 선정을 해야 된다, 뭐 요런 생각들 정도를 할 수 있겠네요. 이번 시즌에도 여러분들께 몇 가지 제안해 드렸던 캐릭터들 딱 필요한 캐릭만 저는 고강화가 지금 돼 있으니까 다음 시즌에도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 부분들도 역시 보시면은 뭐 칠육, 칠이, 육사, 오사, 사칠, 팔삼, 팔이 뭐 이런 식으로 공격 그 스코어가 되어 있는데 아마 저게 전체들이 아닐게요. 저보다 더 높게도 나올 수 있지만 낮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어, 왼쪽에 있는 세 개의 덱에 비하면은 매우 떨어지는 어, 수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덱들 상황에 따라서 넣되 굳이 왼쪽에 있는 세 개를 넣을 수 있으면은 저걸 먼저 넣으시고 나머지는 그냥 생존했다 뿐이지 사실상 랭크가 되는 덱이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있는 세 개 덱을 어, 추천을 하고 그 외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어, 상황에 따라서 나머지 덱들을 선택해서 딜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외눈 늑대왕은 랜덤 게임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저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.